저항은 본능인가, 법인가? 자연법과 실증법 사이에서 국민은 불의한 권력에 저항할 권리를 가진다. 이 선언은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다. 수천 년의 법철학이 던져온 근본적인 질문이다. 저항은 본능인가, 법인가? 이 질문을 두고 자연법 철학자들과 실증주의 법학자들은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스토아 학파, 그리고 로마의 키케로는 모두 자연에는 법이 있다고 믿었다. 이 법은 인간이 만든 제도보다 먼저 존재하며 이성으로 알 수 있는 보편적 정의의 질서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를 신의 영원법에 참여하는 인간의 이성적 법으로 보며 불의한 법에는 복종하지 않아도 된다고 선언했다. 그에 따르면 인간은 생명과 이성을 통해 신의 뜻을 깨달아야 하고 불의한 권위에는 양심적 불복종이 가능하다. 이는 곧 저항권의 도덕적 기초를 형성했다. 십칠 세기와 십팔 세기 로크, 루소, 그로티우스, 푸퍼도르프 등은 자연법을 개인 권리의 근거로 확장했다. 존 로크는 생명, 자유, 재산은 타고난 권리이며 이를 침해하는 통치자에 대해서는 혁명과 저항이 정당화된다고 주장했다. 루소는 이에 더해 자유는 양도할 수 없는 인간의 본질이라며 전체 공동체가 일반 의지를 통해 저항할 수 있다고 보았다. 이러한 사상은 천칠백칠십육 년 미국 독립선언서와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인권선언의 철학적 뼈대가 되었다. 여기서 저항권은 더 이상 양심의 속삭임이 아니라 헌법적 선언이 되었다. 실증주의의 반격 저항은 무정부 상태. 하지만 이런 추상적 권리에 반대하는 이들도 있었다. 벤담은 저항권을 헛소리 위에 헛소리라며 조롱했고, 에드먼드 버크는 권리는 전통과 질서 속에서만 유효하다고 주장했다. 실증주의의 대가인 한스 켈제는 법은 정당성보다 유효성에 의해 평가되어야 한다며 저항권 같은 주관적 권리는 법이 아니다고 단언했다. 하지만 이들조차 인간의 권익 보호를 부정한 것은 아니다. 벤담은 효용을 기준으로 정치적 권리를 주장했고, 하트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자유에 대한 최소한의 권리를 가진다며 자연권을 일정 부분 인정했다. 오늘 우리는 저항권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 법은 지켜야 하는가, 아니면 바꾸어야 하는가? 라드그하넴은 말한다. 자연법과 실증법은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 존엄을 지키기 위한 서로 다른 길이었다고. 오늘날의 인권선언과 조약들은 자연법의 이상과 실증법의 체계를 아우르는 이중 구조 위에 서 있다. 헌법은 인간의 존엄이라는 추상적 이상을 담고 있지만 그것을 실현하는 것은 구체적인 법과 제도이다. 그렇기에 저항권은 더 이상 무기나 시위만이 아니라 헌법 소원, 행정소송, 국제인권재판소 제소라는 다양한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다. 저항권은 무질서의 구호가 아니다. 그것은 질서를 회복하려는 시민의 최후 수단이다. 자유와 권리를 지키기 위해 법의 이름으로 법을 넘어서는 용기. 바로 그 지점에서 자연법과 실증법은 교차한다.